안녕하세요. 4월 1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울산시 울주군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10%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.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범서읍 경동태원하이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.33억보다 21.42% 저렴한 1.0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7.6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범서읍 천상벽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.54억보다 18.83% 저렴한 1.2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6.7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서생면 진화비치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0.98억보다 18.7% 저렴한 0.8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8.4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범서읍 청우하이클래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4.25억보다 17.65% 저렴한 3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42.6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언양읍 장원그랜저맨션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0.96억보다 17.01% 저렴한 0.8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7.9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범서읍 한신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.16억보다 17.0% 저렴한 1.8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6.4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범서읍 문수애시앙 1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09억보다 16.16% 저렴한 5.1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3.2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범서읍 범서현대 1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.8억보다 13.89% 저렴한 1.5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1.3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범서읍 문수마을 동문굿모닝힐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75억보다 13.64% 저렴한 6.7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8.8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온양읍 미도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.15억보다 13.1% 저렴한 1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4.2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언양읍 양운해안의 더퍼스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3.09억보다 12.67% 저렴한 2.7억짜리 매물입니다.
다음으로 상북면 경동청구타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0.91억보다 12.66% 저렴한 0.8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5.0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범서읍 문수마을 동문굿모닝힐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44억보다 12.63% 저렴한 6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7.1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온양읍 럭키남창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.02억보다 12.52% 저렴한 0.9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범서읍 천상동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.17억보다 12.44% 저렴한 1.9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4.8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범서읍 신한디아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.56억보다 12.11% 저렴한 2.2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0.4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범서읍 천상청구 그린타운 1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.06억보다 12.9% 저렴한 1.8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0.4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범서읍 천상청구 그린타운 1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.48억보다 12.4% 저렴한 1.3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3.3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범서읍 천상청구 그린타운 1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.48억보다 12.4% 저렴한 1.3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3.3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언양읍 현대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0.96억보다 12.01% 저렴한 0.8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6.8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언양읍 삼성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.46억보다 11.48% 저렴한 1.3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1.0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언양읍 삼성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.46억보다 11.48% 저렴한 1.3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1.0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언양읍 삼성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.46억보다 11.48% 저렴한 1.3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1.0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언양읍 양운해안의 더 퍼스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3.1억보다 11.32% 저렴한 2.75억짜리 매물입니다.
다음으로 온양읍 미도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.74억보다 11.11% 저렴한 1.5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5.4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온양읍 울산 온양 일동미라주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3.76억보다 11.04% 저렴한 3.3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.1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온양읍 현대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.4억보다 11.03% 저렴한 1.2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7.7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범서읍 천상벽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.36억보다 11.02% 저렴한 2.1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6.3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청량읍 쌍용하나빌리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.9억보다 10.92% 저렴한 1.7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범서읍 한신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.45억보다 10.87% 저렴한 1.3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3.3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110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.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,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